나날이 발전하는 이 굿즈의 세계. 근데 예쁜데? 이거 나 입고 다닐 수 있겠지? 아니야, 아니야, 난 창피하지 않아. 아니야, 난 창피하지 않아. 난 괜찮아. 하하하. 안녕하세요. 하하하. 레토입니다. 지금 영상이 계속 쌓여가고 있는데 편집을 하나도 못하고 있죠. 하지만 이제 조만간 편집을 할 시간이 많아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것도 그 사이에 뭘 자꾸 사고 있고 뭘 <laughs> 자꾸 듣고 있고 하고 있긴 한데 또 이제 케이팝은 쉬지 않고 있으니까 영상 좀 기다려 주시고요. 오늘 제가 또 새로운 거를 하나 갖고 왔습니다. 박스가 크네? 그리고 보통 오는 그 송장 붙이는 게 조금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어쨌든 또 위버스에서 쉬지 않고 오고 있습니다. 위버스 by fans. 한번 뜯어볼게요. 이거 근데 저 뭔지 알아요. 아, 요즘 진짜 나날이 굿즈들이 발전을 하더라고. 우리 보넥도 친구분들 멤버십이 생겼지 않습니까? 멤버십 팬싸도 한번 지나갔고 멤버십 기념 굿즈 같은 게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오, 신기해서 사봤어요. 저 사실 굿즈 막 생각나면 사고 내키면 사고 막 이러는데 한번 사봤습니다. 어? 아, 이거 엽서 돈다 그랬었지? 명제다. 예쁘다. 이렇게 눈썹 다 보이게 해서 앞머리 안 보이게 하는 거. 먹같아 때 딱 뮤비 때. 아, 예쁜데? 오케이, 예쁩니다. 또 보고요. 그래서 이게 뭐냐. 참, 나날이 발전하는 이 굿즈의 세계. 보넥도 요번에 팬굿즈로 나왔던 게 어떤 거냐면은 커스텀을 할 수 있는 아이템을 파는 거예요. 이것도 티랑 그리고 텀블러 있었었고, 저는 유리를 좋아해서 유리컵 했거든요. 그 유리컵에도 그렇고 프린팅 자체에다가 애들이 만든 원도어 아니면은 막 집이나 키 로고 같은 것들을 멤버들이 그리고 공식적으로 준 것들까지 섞어가지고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디자인으로 커스텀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거예요. 근데 너무 신박한 거야. 이것도 사봐야겠다. 제가 정말 또 유리컵을 정말 좋아하거든요. 유리가 좋아. 그래서 크롭형으로 돼 있는 티 하나랑 그리고 유리컵 하나 해봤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꼭 넣어야 되는 로고가 있었어. 요런 애들처럼. 그 공식 로고로 자기들이 제공하는 건 무조건 넣어야 되나 봐. 그래서 앞에다 넣었다? 그래서 뒤쪽을 하는데 뒤쪽에도 필수로 넣으라는 거야. 앞에 박았으면 됐지. 약간 그 나름의 우리의 사회적 체면이라는 게 있잖아요. 덕후들에게. 참. 어쨌든 해봤습니다. 컵을 한번 뜯어볼게요. 제가 어떻게 디자인했냐. 이게 근데 막 완전 다양하게 커스텀할 수 있는 그게 되어 있는 건 아니었어가지고 완벽하게 원하는 그런 걸 만들기는 어렸어. 예쁜데?
예쁜데 예쁜데? 아, 나 유리컵이 너무 좋아. 저 예전 얼마 전에, 얼마 전은 아니구나. 저 전에 그 영지 씨가 하는 차쥐뿔에서 차린 건 쥐뿔도 없지만 거기에서 그 기부한다고 약간 굿즈 같은 거 팔기도 하잖아요. 그때도 그 뭐지? 합법적 망난이라고 적혀있는 유리컵 샀었거든요, 세트로. 저희 집에 2세트 있어요. 그걸로 술 열심히 잘 마시고 있어요. 아니 근데 컵 퀄리티 너무 좋은데? 무겁고 두껍고? 헉, 괜찮다. 프린팅 후에 발송이 바로 되는 거여가지고 잉크 안착을 위해서 건조 시간이 좀 필요하대요. 뭐 어떡하라고.
사용 전에 씻고 잉크 냄새나 끈적임이 있을 수 있다. 일주일은 강한 마찰 주의가 좀 필요하다. 찬물이나 미온수에서 부드러운 도구를 사용해라. 고온 세척이 필요한 경우에는 너무 많이 문지르는 마찰이 없도록 해줘라. 식기세척이랑 전자레인지 사용 안 된대. 전자레인지에 유리 제품 보통 잘 안 넣긴 하죠. 뭐 그런 전용 용도로 나온 거 아니면은.
오케이, I see. 너무 예쁜데 근데? 아, 유리컵이라서 좋은 건가? 요렇게 이거를 사실상 갈른다 라고 하면 이게 딱 펼쳐진 도안이 있었어요. 그 도안에다가 찍어서 할 수 있도록 약간 스티커 붙인 것처럼 두께 있게 프린팅이 딱 박혀있는 그런 느낌이네. 아 근데 너무 귀엽죠? 잘했죠? 약간 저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집을 이렇게 두 개 두고 이거 태산이가 그린 거고 한데 이쪽에 타이틀 박아서 포인트하고 양쪽에는 이제 이 로고를 밑으로 하고 키를 위에 올렸어요. 여기도 로고, 키 약간 요런 세트로 나름대로 했습니다. 근데 너무 예쁘다. 마음에 들어. 잘 쓸 것 같아요. 한동안 좀 말려달라 그랬으니까 말려놓겠습니다. 그리고 옷! 이거 나 입고 다닐 수 있겠지? <laughs> 아 근데 저는 이런 거 생각보다 좀 잘 입고 다닙니다. 알아보는 서로만 약간 좀 창피할 수 있겠지만 아니야, 아니야, 난 창피하지 않아. 아니야, 난 창피하지 않아. 난 괜찮아. 하하하하. 크롭티로 해봤습니다. 진짜 간단하게 했어요. 저 무늬 뭐 많이 안 넣었어. 딱 요렇게. 색깔 밸런스는 그냥 딱 요 정도로 맞췄고 로고 같은 요런 거 프린트 자체가 파란색, 노란색, 그리고 분홍색 정도 계열이었거든요. 이렇게 태산이가 만든 거랑 하나가 성호가 되게 예쁘게 미감을 했더라고. 성호 거에 컬러풀하고 좀 그래서 뒤에는 진짜 간단해. 일부러 아까 전처럼 중앙을 맞추진 않았어. 딱 등판에서 조금 왼쪽 아래에다가 딱 요렇게만 찍었어요. 원도에다가 집 하나. <laughs> 이게 전부야. 그래도 나쁘지 않지 않아요? 처음에 막 덕지덕지 올렸다가 이 여백의 미를 점점점 추구하면서 바꾸게 됐습니다. 한번 이거를 입고서 제가 사진을 찍어보도록 할게요. 하여튼 되게 요즘 정말 굿즈들 신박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신기하다. 별의별 게 나오는데 전 개인적으로 이런 거 좋아해요. 근데 커스텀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 그래야 되나? 커스텀 할 수 있는 콘텐츠가 조금 더 종류가 많았으면 좋겠다 였었어요. 뭐 앞으로 점점 많아지지 않을까? 진짜 이거 생각보다 저는 반응 좋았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아, 이런 마감 처리 되게 중요한데 좀 잘 해주시지. 매겜 처리 또 이런 거 좀 잘 해주셔야 되는데. 근데 원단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좀 짱짱한 느낌이네요. 절대 굿즈들 가격이 싸지가 않잖아요. 싸지가 않아가지고 퀄리티가 그만큼 안 맞춰주면은 좀 그래. 예쁘게 잘 입어보겠습니다. 저 또 이제 보넥도 4월에 컴백하잖아요. 제가 이번에는 한번 오프를 띄워볼 생각이 있어가지고 제가 과연 사녹 같은 걸 가볼 수 있을까요? 티켓팅 자신이 없어. 그거를 위버스에다가 속도를 맞춰서 넣을 자신이 없고 제가 그걸 잘 못 챙겨요. 귀찮아가지고. 조만간 그 해찬이 혼마분이 그 영상회 하나 한다 그래가지고 시즈니 친구가 영상회 보러 가자 그래서 오늘 그것도 티켓팅 해야 되거든요. 나날이 갈수록 덕질이 발전한다는 걸 느끼고 있어. 예전에 저 이렇게 안 했는데 <laughs> 오프 가는 거 되게 귀찮아했잖아요. 약간 즐기는 방식은 어차피 예술 문화를 소비하는 방식인데 제가 콘서트나 이런 거는 너무 치열하기도 하고 그 정도로 에너지를 써서 갈 만큼 그 에너지 쓰는 거에 이미 많이 지치는 편이라 제가 웬만하면은 오프는 힘들어하는 편이거든요. 소비는 앨범이나 시간, 에너지, 뭐 기타 등등 신경을 많이 쓰지 않아도 되는 애들로 가고 싶어 하는 편인데 이번에는 좀 새로운 방식으로 즐겨볼까 싶어가지고 얼른 컴백만 기다리고 있습니다. 좋은 노래 갖고 왔으면 좋겠어요. 좀 대중성 있는 남자 아이돌 노래들이 이제는 조금씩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보넥도 데뷔 때 그랬다고 생각을 하고 이번에 이제 투어스라는 친구들도 나왔잖아요. 투어스 그 친구들 노래 진짜 좋은 거예요. 깜짝 놀랐어. 그래서 아, 세븐틴이 또 이제 히트곡을, 그러니까 팬덤들끼리만 아는 곡이 아니라 히트곡을 많이 썼던 그룹으로서 유명한데 약간 그런 느낌을 잘 살려서 히트곡 쓰는 감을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룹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. 다른 어떤 음악 얘기하시는 분들 보면서 제가 공감을 많이 했던 게 그 남돌 노래가 너무 어려웠어. 어려웠는데 조금은 이지 리스닝 할 수 있는 것들, 그러면서도 웰메이드 된 것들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. 그리고 조금씩 낌새가 보이고 있어서 저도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음악 얘기를 좀 구체적으로 많이 할 수 있는 시간이 이제 좀 많아질 것 같아서 콘텐츠 열심히 찍고 편집해 보겠습니다. 굿즈 언박싱 끝!